얼어 죽을 사교육은 진짜 아이고 참 진짜. 아니 그 싹수가 좀 이렇게 공부를 잘할 것 같은 애들한테 사교육을 시켜야지. 아이고 막 대도 않은 애들한테 그냥 수백만 원 들여서 뭐 합니까? 우리 엄마 아빠 여러분들 딱 봐서 중학교 1학년 2학년 성적 딱 반다 싹수 노랗다 바로 그냥 끝이야. 영어나 하라 그래요. 그거 왜 기대를 하고 그래? 여러분들도 공부 안 했잖아. 딱 봐서 중학교 1학년 2학년 모의고사 딱 봐. 야, 씨, 막 시원찮네. 그냥 끝이에요. 뭔 학원을 보내고 앉아있어. 쓸데없이. 그 학원 보낼 돈으로 여러분들 노후 대비나 하세요. 어? 쓸데없는 짓거리 하지 말고. 나도 학원 한 번도 안 다녔어요. 내가 내 자신을 알거든요. <clears throat> 예. <clears throat> 아우, 대학교 다 없애야죠. 그 서울대 10개 만들겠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예? 대학교 싹 다 없애겠습니다. 이게 맞아요, 사실은. <laughs> 다 그래야 사람들이 와 하지. 그 우리 좀 정치인들은 여러분들 이해해 주세요. 그렇게 했다가는 또 이 깨시민들이 또 지랄병 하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. 내가 만약에 이제 진짜 한 재산이 한 10조 막 이렇게 있고 막 정치권에 막 힘이 있다. 그러면 씨, 막 다 없앨게요. 진짜 막. <laughs> 예. <clears throat>